안녕하십니까. 라떼아트 강사 박시영입니다. 우리가 1, 2강을 갖다가 실제적으로 실전에서 다뤄봤지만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서는 비대면 수업의 일환으로서 방송용 강의 자료를 갖다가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떼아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커피 표면에 있는 크레마를 갖다가 기점으로 해서 그 위에다가 사실 우유의 거품을 갖다가 올림으로써 어떠한 예술적인 어떤 작품을 만드는 것을 갖다가 라떼아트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카푸치노나 라떼아트처럼 우유가 들어가는 커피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다가 한 번쯤 위에 있는 어떤 문양이 나오는 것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미국이나 이태리나 유럽 쪽에서 있는 바리스타들이 한 번 정도 모양을 만드는 그게 시초가 되어 가지고서는 여지껏 이렇게 만들어져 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연주하는 어떤 예술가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창의성을 갖다가 발휘해 가지고서는 커피를 갖다가 추출할 때, 그리고 그 추출한 커피 위에다가 새하얀 문양을 갖다가 넣음으로써 어떤 그림을 갖다가 만들 수 있는 어떤 창의성을 갖다가 여기 커피 바리스타에서도 요구되는 그런 실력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라떼아트의 중요성은 어느 시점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라떼아트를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중요시되는 것은 우리가 에스프레소 추출, 커피의 추출을 갖다가 중요시합니다. 그 크레마를 갖다가 잘 만들어냄으로써 그 크레마 위에다가 우리가 우유를 얹음으로써 새로운 문양을 갖다 만드는 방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프레소의 추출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기초적으로 알아가야 할 문제입니다. 라떼아트에서 만드는 방식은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채택한 것은 두 가지 방식으로서 채택을 할 것입니다. 제일 먼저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스프레소 크레마 위에다가 올리는 바로 붓기 형식과, 그리고 두 번째 에칭기를 이용해 가지고서는 에칭아트라고 일명 이야기합니다. 그 에칭기를 이용해 가지고서는 그림을 문양을 갖다 넣는데 아주 초보적인 어떤 수준에서는 상당히 재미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렇듯 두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라떼아트를 만드는 방식을 갖다가 알아봤는데, 사실은 가장 기초적인 것은 에스프레소 추출입니다. 에스프레소는 뭐냐면은 이태리어인데 빠르게 추출해서 마시는 그런 음료라고 표현하는데, 그 에스프레소의 크레마의 위에다가 그림을 그리려면 그 에스프레소 추출을 갖다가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에스프레소를 갖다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곱게 분쇄된 커피를 갖다가 9바의 압력과 대략 93도의 온도로서 강하게 내리는 그런 음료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맛은 어떠냐면은 사실은 기본적으로 맛이라는 것은 한 4가지 종류의 맛을 갖고 있는데, 신맛과 쓴맛, 단맛과 짠맛, 그리고 풍미가 포함되어 가지고서는 5대 요소가 적절하게 표현되는 그런 맛을 갖다가 표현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외관에 의해서는 에스프레소는 약 0.5mm 정도의 두께로 크레마라 불리는 황금색 거품을 갖다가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대략 한 5mm라면 아주 적은 양인데 그 양을 갖다가 우리가 밀치내고 그 위에다가 흰 거품을 갖다가 올림으로써 라떼 아트를 갖다가 완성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크레마의 어떤 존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방금 에스프레소를 추출했는데 bottomless라는 그런 portafilter로 이제 내렸는데 상당히 아름답게 미학적으로 이렇게 음료가 내려왔습니다. 에스프레소라는 것은 전자에 말씀드렸듯이 대략 20초에서 30초 사이에 있는 음료로서 양은 대략 25에서 35ml를 갖다가 얘기를 합니다. 여기 two shot으로 받았기 때문에 양이 조금 더 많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걸로 가지고서는 다시 한번 스팀을 쳐가지고서는 여기다가 하트를 갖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